난 이게 너무 재밌어. 아홀로틀이. 나 이거 처음 봤어. 근데 깜빡거리지 못한대. 눈꺼풀이 없어서. 그래서 눈을 뜨고 있어야 된대, 얘는. 그 다음에 이게 아가미래.
여러분, 왜 깜빡을 못해요?
아가미래, 아가미.
눈꺼풀이 없네.
어, 눈꺼풀이 없대.
그럼 뭐예요, 눈꺼풀?
그래갖고 눈꺼풀은 이게 눈꺼풀이잖아, 이거. 이게 있어야지 눈을 감잖아. 근데 이게 없으니까 눈을 못 감어. 근데 눈을 뜨고 있어야 된대. 그리고 이렇게 춤을 춘대. 이게 짝짓기 할 때 춤을 춘대.
근데 자기가 자기를 먹어.
어린 아홀로틀은 서로 잡아먹어야 된대. 그 다음에 이, 이, 이렇게 아가미가 이렇게 생겼대. 그리고 멕시코에 있대. 멕시코.
제일 중요한 거, 왜?
응.
제일 궁금한 건 아홀로틀 요 자르면 요 다시 생성되는 걸로 알아요.
응. 응. 아, 그래?
다시 업.
근데 여기 그거 안 써있는데?
음.
아까 그 생, 없어.
한번 봐요. 다시 물 자라납니다.
어, 어머, 맞아. 너, 너 너무 똑똑한 것 같다. 너 어떻게 알았니?
저, 이, 요, 네.
유튜브 봤어?
이걸요? 제가 알기로는 책이나 유튜브 봤을걸요?
아홀로틀은 놀, 어, 놀라운 재생 능력으로 다친 신체 부위가 다시 자라난대. 다리, 꼬리, 눈도, 심지어 부러진 등뼈, 손상 입은 뇌까지. 이 뇌나, 어머, 뇌도 다시 만들어. 진짜 좋겠다.
이 피닉스예요, 책으로.
뇌, 눈, 다리, 꼬리.
피닉스.
어, 진짜 신기하다. 얘가 그래갖고 너무 웃기다. 아가미, 아가미 가우스 핑크 핑크 우스.
아가미.
아, 아가미가 이렇게 나와. 요란하니까.
아가미 우스, 핑크 핑크 우스.
그리고 어, 먹이를 씹지 않고 그냥 쭉 빨아들여서 먹는데.
뱀파이어.
음, 너무 신기해. 올챙이 얘는 바다가 아니래.
네.
담수 하천이야. 강 같은 데서 산다는 거야. 바다가 아니야. 나 이거 처음 봤어. 넌 어떻게 어,
올챙이 먹음.